자, 김찬희님, 신규도님 두 분 다, 두 분 다 사용, 자, 채팅 사용 가능하신가요?
현우야, 현우야, 현우야,
응.
두 분 다 채팅 사용 가능하신가요?
현우야. 내 채팅창 이상해서 막 클릭될 수 있으니까 이 컴퓨터로 해야 돼.
네, 네. 열어가지고.
자, 채팅 사용 가능하시면은 퀴즈쇼의 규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문제가 나올 때마다 신규도님과 김찬희님 모두 채팅으로 정답을 말해주시면 되는데 먼저 말한 사람에게 우선권이 있습니다. 단 정답은 반드시 답이 맞아야겠죠?
아, 채, 찬이 화면 열라 그래.
말.
김찬희 학생 화면 열라 그러라고.
그리고 김찬희 학생 화면 열어주세요. 김찬희님 비디오 켜주세요. 자, 계속.
저 괜찮은지.
둘 다 음, 음도 다 열라 그래. 너가 그냥 채팅 안 열어도 되잖아.
자, 이제
채팅이 우리가 안 보이지 지금.
아까
아, 여기 핸드폰으로 보내.
아, 보여? 응, 해.
자, 자, 문제 나갑니다. 먼저 정답 써주시면 돼요. 자, 문제 난이도는 막 어렵지 않고 굉장히 쉽습니다. 두 분 다 맞히실 수 있을 거예요. 진행하죠. 실험에 필요한 준비물 땡땡 비타민이 있습니다. 여기서 땡땡은?
발포.
아, 신규도님 정답.
여기다 써? 여기다 써?
너, 나갔어.
채팅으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채팅을 보냈어, 신규도님.
어, 네.
자, 신규도님 발포 비타민 정답입니다. 신, 신규도님 일 점 획득. 자, 다음 문제 주세요. 누가 자꾸 여기다 낙서하시, 누가 자꾸 여기다 낙서하세요?
낙서하지 마세요.
자, 다음 문제. 지구 내부 중 액체로 이루어져 있을 곳이라고 예상되는 곳은 어디일까요? 액체입니다. 누가 자꾸 낙서하세요? 낙서 그만하세요.
그게 아니라 채팅창을 열다 보니까 그러는가 봐.
왜?
음, 핸드폰으로 하면 낙서가 돼. 어쩔 수 없어.
자, 신규도님 또 정답을 외치셨네요. 정답은 외핵이 맞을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자, 외핵 맞습니다. 신규도님 현재 이 점으로 앞서, 크게 앞서가고 있는 상황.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우리가 오늘 사용한 실험 꾸러미 중 비타민은 모발 비타민, 모발 비타민이다. O 아니면 X.
뭐야?
과연 모발 비타민일까요?
오. 정답.
자, 신규도님 오라고 하셨는데 틀렸습니다. 오 아닙니다. 자, 그럼 이제 김찬희님께 기회 넘어갔습니다.
그런 것도 있어? 이거 쓰면 안 돼.
김찬희님 기회 있습니다.
채팅창이
십 초 동안 말씀 안 하시면은 다시 신규도님께 기회 넘어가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연습 해줘야 돼? 네.
다시 신규도님께 기회 드리겠습니다.
안 되지.
자, 신규도님 정답. 현재 신규도님 삼 점입니다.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발포비타민은 물과 만나면 다섯 글자 땡땡땡땡땡이가 생겨 스티로폼공을 발사시킬 수 있는 압력이 생깁니다. 약속 그만하세요.
이거는 X 아닌가?
네, 신규도님 정답!
바로 어때? 맞나?